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연중 제삼십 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 드러나는 저의 어둠은 언제나 저를 지배합니다. 하지만 저를 지배하고 있는 많은 것들 가운데서 언제나 사랑으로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도 기도를 통해 알아챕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느님과 제 자신이 일치되도록 잠시 동안 멈추고 기도드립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만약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려 하신다면 당신은 알 수 있습니까? 만일 하느님께서 당신을 안심시키려 하거나 도전을 주고자 하신다면 당신은 알아챌 수 있습니까? 당신의 모든 잡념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은총을 청합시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려는 것을 듣기 위해 당신의 마음을 열어드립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저 자신에 대하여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어제 하루는 어땠고 당신의 기분은 어떠했습니까? 주님께 당신의 감정들을 솔직히 나누어 드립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하시는 동안 여러 고을과 마을을 지나며 가르치셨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닫아버리면 너희가 밖에 서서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며 문을 두드리기 시작하여도 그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말하기 시작할 것이다. 저희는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서는 저희가 사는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집주인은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하고 너희에게 말할 것이다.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모든 예언자가 하느님의 나라 안에 있는데 너희만 밖으로 쫓겨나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러나 동쪽과 서쪽, 북쪽과 남쪽에서 사람들이 와 하느님 나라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보라, 지금은 꼴찌지만 첫째가 되는 이들이 있고 지금은 첫째지만 꼴찌가 되는 이들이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이 예정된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일깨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에 이르는 문 앞에 늦게 도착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때때로 내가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이 나를 힘들게 만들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죄인임을 아는 것이며 다른 죄인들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지니는 것입니다. 주님, 많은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게 아니란 걸 압니다. 당신과 더 깊이 관계를 맺고 이웃을 받아들이라고 강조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당신의 나라에서 만날 수 있도록 미소하나마 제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말씀으로 기도할 때 당신의 마음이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채고 있습니까? 도전받고 있습니까? 편안해지십니까? 혹은 분노가 느껴지십니까? 예수님께서 내 곁에 앉아 계시거나 서 계시다고 상상하면서 마치 믿을 수 있는 친구와 대화하는 것처럼 그분께 내 솔직한 마음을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